고용이 힘이다. 우리가 고용을 장악해야 미래가 있습니다. 팔 기 타워크레인 분과위원장 후보 기호 이 번 최동주 조합원 동지 여러분께 인사 올립니다. 투쟁! 우리는 지난 삼 년 동안 윤석열 정권의 건폭몰이로 자본가 정권, 언론의 수많은 매질을 당했습니다. 더하여 임대사는 임금 삭감을 외치며 고용을 거부하고 단정은 안전작업을 하는 우리를 고소 고발로 겁박하고 있습니다. 조합원의 권익 중 제일 중요한 것은 고용입니다. 그런데 고용률이 오십 퍼센트에서 삼십 퍼센트로 추락하고 대기기간은 이 년이 넘어가는데 지난 삼 년 동안 타워크레인 분과위원회가 임대사 전국 집중투쟁을 했다는 말은 듣지도 보지도 못했습니다. 기호 이 번 최동주는 타워크레인 분과위원장에 당선되면 전국 아홉 개 지부를 하나로 똘똘 뭉쳐 악질 임대사를 박살내겠습니다. 그래서 임금 삭감 없는 고용률을 오십 퍼센트 이상 복원해서 우리의 힘을 되찾아서 권익을 하나씩 발전시켜 나아가겠습니다. 그리고 대형 로펌을 선임해서 미지급 임금 소송을 진행하여 악질 임대사가 다시는 임금 삭감을 입에 올리지도 못하게 하고 강탈당한 임금을 조합원에게 돌려드리겠습니다. 만 육십오 세 정년제 고용보장을 단체 협약에 신설하여 조합원이 나이 때문에 불이익받는 현실을 타파하겠습니다. 그리고 코핑수당도 신설해서 우리가 흘린 땀만큼 정당한 대우를 받도록 하겠습니다. 또한 소형타워 높이 십오 층 이상, 찢길이 오십 미터 등의 사용을 금지하는 법안과 불법 소형타워 육백여 대를 퇴출해서 약 천 대의 일자리를 창출하겠습니다. 조합원 동지 여러분, 노동조합에서 가장 소중한 것은 조합원입니다. 여러분이 계셔야 타워크레인 분과위원회도 존재하는 것입니다. 그러나 최근에 일부 조합원께서 장기 대기로 인한 생계의 어려움으로 이탈하시는 안타까운 일이 발생하고 있습니다.
투쟁도 먹고 싸워야 힘을 쓸 수 있습니다. 조합원 동지들께서 이탈하지 않고 마음 편하게 투쟁할 수 있도록 타워 신호소 일자리를 창출하겠습니다. 또한 임대료를 보장받고 안전된 고용을 위해 원청 직고용의 발판을 마련하겠습니다. 그리고 대법원에서 임금으로 판결난 공정비도 음지에서 양지로 끌어올리겠습니다. 그래서 공정비가 이제는 공화 탄압의 불씨가 아니라 정당한 우리의 노동의 대가로 만들겠습니다. 그리고 타워크레인 업종의 상생과 발전을 위해 협동조합도 만나고 지난 삼 년 동안 멈춰버린 국토부의 노사민정협의체도 다시 가동되게 하겠습니다. 투쟁의 중심은 수장의 자존심이 아니라 조합원의 생계입니다. 기호 이 번 최동주는 타워크레인 분과위원장에 당선되면 조합원의 생계를 위해 자존심은 버리고 그 누구라도 만나서 대화를 하겠습니다. 조합원 동지 여러분, 노조가 탄생한 이래 최고의 위기에 봉착되어 있습니다. 그러나 우리는 지난 이십사 년 동안 위기 때마다 투쟁에 웃어드리면 단 한 분의 조합원 이탈 없이 하나가 되어 승리하였습니다. 그것이 바로 우리 타워크레인 분과위원회의 자랑스러운 조합원의 힘입니다. 기호 이 번 최동주는 조합원에 단결된 힘으로 윤석열 할아버지가 와도 우리의 소중한 투쟁을 멈추지 않고 앞으로 나아가겠습니다. 조합원 동지 여러분, 반드시 좋은 날 옵니다. 힘드시더라도 조금만 더 버텨주십시오. 우리의 힘과 자부심을 되찾고 어깨 펴고 당당히 일할 수 있는 현장을 조합원 동지 여러분과 함께 만들겠습니다. 타워크레인 분과위원장 후보 기호 이 번 최동주를 압도적으로 밀어주십시오. 최동주는 투쟁을 말로 하지 않습니다. 투쟁은 굵고 짧게, 성과는 크게 반드시 승리하겠습니다. 투쟁!